상관 완얼은 평생 몇 명의 남자와 함께 살았을까요? 이천십삼 년에 그녀의 무덤이 발견되면서 역사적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중국 역사상 위대한 황후들을 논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은 측천무후입니다. 그녀는 후궁들을 획책하고 차근차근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삶은 모험과 굴곡으로 가득했고 황제가 된 후에는 수많은 총애를 받는 남자들을 거느렸습니다. 그녀의 절친이었던 상관완화 역시 놀라운 업적을 이룬 전설적인 삶을 살았기에 그녀는 진정으로 주목할 만한 인물입니다. 이천십삼 년 산시성에서 상관완화의 무덤이 발굴되었습니다. 고고학 발굴을 통해 재능있고 아름다우며 열정적이고 복합적인 이 여성에 대한 더욱 자세한 역사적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학자들에게 당나라 전성기 그녀의 실제 삶과 정치적 역할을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상대완화와 측천무후는 깊은 원한을 품고 있었습니다. 상대완화와 그녀의 아버지는 모두 측천무후에게 잔혹하게 살해당했습니다. 당 태종이 죽자 그의 아들 이세민이 고종 황제 자리를 계승했습니다. 이세민은 재능과 통찰력을 겸비했지만 건강이 좋지 않아 통치 능력이 제한적이었던 매우 과소평가된 황제로 여겨졌습니다. 당 고종은 말년에 현대의학으로는 치료할 수 없는 지병을 앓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국정 운영에 어려움을 겪던 그는 뛰어난 정치적 능력과 소박한 배경을 가진 측천무후에게 의지했습니다. 측천무후는 황후일 뿐만 아니라 정치적 동맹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지가 관룡 무가의 영향력에 맞서 싸우는 것을 도왔고 궁중에서 점차 영향력을 확대했습니다. 그러나 무측천의 권력이 계속 커져가자 당고종은 상황이 통제불능이 되는 것을 우려하여 그녀의 영향력을 억누르려 했습니다. 이 권력 다툼에서 상대완화의 할아버지 상대의는 고종이 무측천을 공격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무측천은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상대의는 결국 권력 다툼에서 패배했습니다. 무측천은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상대의를 감금하고 그의 가족 전체를 처형했습니다. 놀랍게도 복수를 하던 중 상대의 어린 완얼과 그녀의 어머니 정씨를 보고는 그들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상대가의 여성 후손이라는 점을 고려하여 무측천은 그들을 용서하고 연루시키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상관완화는 깊은 혈연 관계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와 함께 유배되었습니다. 가문의 영광을 이어가고자 했던 어머니 정, 정, 은 평생 쌓은 지식을 딸에게 전수했습니다. 상관완화는 총명하고 문학적 재능이 뛰어났으며 시와 노래에 능통하여 금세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녀의 재능과 아름다움은 점점 더 강력해지는 측천무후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측천무후는 그녀를 궁궐로 불러 직접 그녀의 지식을 살펴보게 했습니다. 상대완화는 어려운 질문에도 탁월한 지혜를 발휘하여 유창하게 대답했고 측천무후는 이에 감탄했습니다. 결국 상대완화는 사면되어 궁궐에 남아 측천무후를 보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관완화와 측천무후의 경험은 마치 같은 맥락에서 비롯된 것처럼 놀라울 정도로 유사했습니다. 측천무후는 태종과 고종을 모두 섬겼지만 상관완화는 고종 재위 기간에는 후궁으로, 중종 재위 기간에는 후궁으로 지냈습니다. 그녀가 고종이나 중종과 친밀한 관계를 가졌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록은 없지만 그녀의 외모와 재능에 대한 역사적 기록을 통해 두 황제 모두 그녀와 자주 접촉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무측천의 경험과 매우 유사합니다. 당나라 여성들의 초상화나 영화, 드라마에서 흔히 눈썹 사이에 붉은 매화를 그려넣는데 이는 상대완화의 과거 애정행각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무측천은 즉위 후 수많은 남자 총애를 받는 신하들을 거느렸는데 그 중에서도 장창종이 가장 총애를 받았습니다. 젊음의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세월의 흐름은 그녀를 짓눌렀고 즉위 후 그녀는 점차 늙고 쇠약해졌습니다. 장창종과 아름다운 상관완화가 종종 무측천의 곁에서 비밀스러운 사랑을 나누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러나 그 비밀은 오래가지 못했고 궁궐의 철저한 감시로 인해 그 소문은 무측천에게 빠르게 전해졌습니다. 무측천은 격노하여 상대완화를 처형하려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완화는 무측천의 측근이자 오른팔로서 무측천에게 상당한 정치적 공헌을 했습니다. 권력과 증오 사이의 딜레마에 직면한 무측천은 결국 권력을 선택했습니다. 상대완화는 살려주되 엄중하게 처벌했습니다. 상관완화의 아름다움에 감탄한 측천무후는 그녀의 얼굴을 문신으로 훼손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녀의 미간에는 깊은 흉터가 새겨졌습니다. 상심에 빠진 완화는 문득 영감을 얻어 흉터의 매화 그림을 그렸고 이는 그녀의 독특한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했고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게 했습니다. 곧 무측천의 조카이자 양왕, 량왕, 우산사, 좌삼사는 상대완화의 매력에 사로잡혔다. 무측천의 측근이자 정치적 동지였던 두 사람은 상대완화의 비극을 예고하는 특별한 관계를 맺었다. 무측천 사후 중종이 황제에 즉위했습니다. 그는 황제였지만 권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위황후와 그녀의 딸 안락공주는 왕위를 탐하여 격렬한 궁중 다툼을 벌였습니다.
중종의 오른팔이었던 상관완화는 우산사와 위황후와 복잡한 관계를 맺고 있어 당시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지위를 파악하기 어려웠습니다. 눈부신 미모와 권력을 지닌 이 재능 있는 여인은 한때 엄청난 명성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이황실의 원망은 극에 달했고 위황후가 딸과 우산사와 공모하여 중종을 독살하려 하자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상왕의 아들 일용지가 위황후의 영향력을 제거하기 위해 나서자 상관완화와 태평공주는 상왕의 즉위를 위한 칙령을 공동으로 작성합니다. 상관완화는 그의 지지에 찬사를 받을 만하지만 태평공주와 일용지는 여전히 그녀를 경계합니다. 이는 주로 위황후와 우산사와의 복잡한 관계 때문이었습니다. 무측천의 전직 오른팔이었던 일용지는 그녀가 앞으로 흔들리고 문제를 일으킬까 봐 그녀를 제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은 역사 기록뿐 아니라 상관완화의 무덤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박식하고 정치적으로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복잡하고 정감 어린 면모도 지니고 있었습니다. 상대완화의 인생은 무측천의 인생과 매우 비슷했지만 비극으로 끝났는데 이는 매우 슬픈 일이며 끝없는 역사적 후회를 남겼습니다.